시간은 흘러 많은 사람이 걱정해오던 대로 태평도가 들고 일어났다. 어지러운 세상에 의지할 곳 없는 백성들에게 태평도는 하나의 희망이었다. 태평도를 따르는 무리는 날로 늘어나 그 수가 수십만에 이르게 되었다. 세상에 태평도라는 이름은 장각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알려지기 시작했다. 민심을 얻은 장각은 아우 장보와 장량에게 반란을 일으킬 뜻을 밝힌다. 그리고 자신이 신임하는 마원이라는 사람에게 금은보화를 주어 도성으로 보낸다. 마원이는 도성에서 십상시 가운데 하나인 봉서와 그 무리를 매수하여 장각이 반란을 일으키면 궁궐 안에서 호응하도록 일을 꾸몄다. 탐욕스러운 환관들의 환심을 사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이들의 계획은 한동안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하지만 반란을 일으킬 날짜를 한 달 남겨두고 문제가 생겼다. 바로 장각의 제자인 당주라는 사람이 밀고하는 일이 벌어졌기 때문이다. 당주의 밀고 내용을 보고받은 황제는 대장군 하진을 시켜 반란을 막게 했다. 하진은 바로 마원이를 잡아 목을 베고 십상시 봉서 무리와 그 일에 연루된 환관 일당 1000여 명을 잡아 가두었다. 이 소식을 들은 장각은 계획을 앞당겨 군사를 일으켰다. 장각이 군사를 일으키자 새로운 세상이 오리라는 기대로 백성들이 누른 수건을 머리에 두르고 따라 나서니 그 수가 무려 50만이나 되었다. 백성들에게는 옳고 그름이 상관없었다. 그렇지 않아도 고통당해온 백성들의 고단함과 서러움이 종교적 환상과 어우러져 금세 광기와 분노로 변했기 때문이다. 누른 수건은 누른 하늘이 새로이 열린다는 그들의 믿음을 나타내는 것이었다. 그래서 그들을 황건적이라 불렀고 그날 일을 황건의 난이라 불렀다. 문제는 조정의 무능과 부패로 사기가 떨어질 대로 떨어지고 기강도 형편없이 문란한 지방의 관군들이 그런 황건적을 당해낼 수 없다는 것이었다. 황건적의 기세는 천하를 통째로 삼켜버릴 듯이 거셌다. 대장군 하진은 황제에게 상주하여 문무를 겸비한 세 사람을 중랑장으로 뽑아 황건적 토벌을 맡기기로 했다. 그 세 사람은 노식과 황보승 그리고 주준이었다. 그러나 이들 세 사람은 나이가 많아 더 이상 선봉에 설 힘이 없었다. 그래서 각자 한 사람씩 선봉에 세울 장수를 데려가게 해달라고 황제에게 청하였다. 먼저 주준은 선봉으로 손견을 천거했다. 그러자 황보승이 조조를 천거했다. 황제는 말없이 서 있는 노식에게 누구를 데려가겠냐고 물었다. 노식은 공손찬을 데려가고 싶었지만 공손찬이 변방에 있어 할 수 없이 원소로 대신하기로 했다. 이 무렵 조조는 한나라를 향한 마지막 충성을 불태우고 있었다. 하지만 조조의 벼슬길은 그리 순탄하지 못했다. 낙양의 부도위로 있을 때 중상시인 건석의 아제비를 때려 죽인 일 때문에 조조는 환관들의 미움을 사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날카로운 송곳은 주머니에 넣어도 끝이 삐져나오는 법이다. 아무리 환관들이 가로막아도 한나라는 조조라는 인재를 필요로 했다. 조조는 이미 말과 글로는 무너져가는 한나라를 바로잡을 길이 없다고 생각했다. 어느 날 당대의 가장 관상을 잘 본다는 허자장이라는 사람을 찾아간 일이 있었다. 그는 조조에게 치세에는 능신이 될 것이고 난세에는 간웅이 될 것이라 했다. 조조는 그의 말을 듣고 크게 웃었다. 경우에 따라서는 한나라에 대한 충성을 철회할 수도 있다는 뜻을 가지게 된 것은 이 무렵이 아닐까 싶다. 속마음이 그러하기에 조조의 충성은 한층 뜨거워졌다. 조조는 치세의 능신 쪽이 훨씬 마음에 들었기 때문이다. 기도위로 황보승을 따라 출전하라는 명을 받은 조조는 조웅과 하후돈을 불렀다. 그리고 그들을 초연으로 보내 위병을 일으키라고 지시한다. 위병을 일으키면 초연을 떠나지 말고 고향 땅만 지키고 있으라고 명했다. 조조는 황건의 난은 시작이라고 생각했다. 더욱 험한 난세가 올 것 같은 예감이 들었고 난세에는 힘이 필요했다. 국법을 어기지 않고 사사로이 군사를 기를 수 있는 기회는 황건의 난이라는 핑계가 있는 지금뿐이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황제의 명을 받고 황건적 토벌에 나서게 된 또 한 사람 원소는 심기가 불편했다. 노식이 공손찬을 대신해서 자신을 선택했다는 것이 불쾌했기 때문이다. 명문 가문 출신인 자신이 이전에는 이름도 들어본 적 없던 손견이나 공손찬보다 늦게 천거된 것에 대해 상당히 자존심이 상해했다. 그리고 주준의 천거를 받은 손견은 자신의 신복들로 하여금 위병을 모집하게 했다. 조정에서 황건적 토벌을 위해 일으킨 군사가 겨우 5만이다. 아무리 제대로 훈련되지 않은 황건적이라고 하지만 50만을 치는데 5만이라니 말이나 될 소리인가? 그리하여 손견은 자신을 따르던 측근 군사들과 사흘 동안 모집한 위병을 합해 1000여 명의 군사를 이끌고 주준을 찾아 길을 떠났다. 이렇게 난세가 천하의 영웅들을 움직이게 하고 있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